이 맵 어디로 가야 되지?
중대 옆으로, 아니 앞으로.
뭐 죽을래?
어디로 가야 될까? 긴가민가 하네요. 이 탱크로 어디를 가야 되나 싶다. 얘 누구야? 엠포라. 어?
어이구, 시원하게 뚫렸다, 야.
Oh yeah.
관통 성공!
이야, 네가 웬일이냐?
튀어!
관통 성공!
이야, 네가 웬일이냐?
예, 제대로 파괴됐네요. <laughs>
나의 위치를 알았으니 적들이 나를 잡으러 올 것인데. 아닌가? 사이드로 빠졌는데 내가. 어그로는 충분히 끌 수 있는 포지션이거든요. 어찌 되려나. 야, 이 뭐고 이거. 생긴 게 좀 스펙타클한데 박스칸가 얘가. 그 유명한. 오우 야.
맞았네요. 아주 잘하고 계십니다. <laughs>
맞았네요. 아주 잘하고 계십니다.
이야, 아주 제대로 한 방 쏘셨네요.
이야, 아주 제대로 한 방
<laughs>
좋아, 정통이야.
쏘셨네요. 와, 유도탄인 줄
유도탄인 줄 알았네요.
맞았네요.
알았네.
아주 잘하고 계십니다.
맞았네요. 아주 잘하고 계십니다.
좋아, 정통이야. 유도탄인 줄 알았네요.
아이씨, 빨핑. <laughs> 아야. 아이 미친 헬캐.
이야, 아주 제대로 한 방 쏘셨네요. <laughs>
졸라 무서워. 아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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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.
궤도 피격, 궤도 피격.
Nice 백업. 오, 백업 좋은데. 오, 우리 M4가 한 건 해줬어잉? 기억시옷 기억시옷. 안돼!
무전기 파손, 아주 가까운 거리만 겨우 됩니다.
진짜로. 이제 fall back! Fall back! 아!
지금 더는 싸울 수가
야, 비켜! 뚜껑 열어 탈출하게!
1000명 중이었군 우리 편.
왕 죽음. 아, 이 녀석들 킬 잘 치려고 우리의 희생을 바탕으로. 개똥쟁이들. 뭐 똥쟁이까지는 아니고. 내 옆에 있는 M4가 아주 희생을 잘했네요. 경전차 그것 때문에 내가 더 일찍 죽을 수도 있었는데 백업은 좋았네. 어후, 쿰척쿰척하네. 자식 굉장히 큰 녀석이야. 방금 제가 너프 당하나? 다음 패치 때? 젠가? 아, 뭐 하나 너프 당할 거예요. 1등이네? 뭐야 이거. 5위 맞죠? 제가 엄청 OP라는 얘기가 있는 것 같던데. 5인가? 5tier인가 6tier인가 아무튼. 젠 것 같아요.